지금 일단 쥐를 잡기 위해서 제가 쥐가 있을 만한 곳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쥐가. 왠지 쥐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 총만 있는 게 아니라 총집도 있습니다. 총집. 그거를 옆구리에 차서 나올까? 그랬다가 갑자기 총알 다 떨어지면 다른 총으로 또 쏘면 되니까 한 손은 총에 들고 한 손은 손에 들고 총집이 있습니다. 제가 그것도 사놨죠, 미리. <laughs> 서부의 총잡이처럼 되려고. 자, 지금 저 쥐가 쥐든 뱀이든 아무거나 나와라 그냥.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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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진다. 진짜 뜨겁다. 와. 아, 오토바이를 그늘로 들러놔야 되겠네. 햇빛을 하루 종일 보네. 가만히 보니까 그늘로 들러놔서 빨리 팔아야 되는데 오토바이를. 여기는, 여기는 이런 데는 진짜 완전히 있을 것 같은데. 하, 오늘 이상하게 고양이들도 안 보이네. 다 어디 갔나? 하, 이게 쥐가 있을 것 같은데. 쥐도 있을 것 같고 뱀도 있을 것 같고. 안 보이네. 이 총이 사실 굉장히 무겁습니다. 계속 들고 있으면 팔 아파요. 휴대폰도 계속 들고 있으면 팔 아프고. 하, 이거 참 진짜 이거. 새는 잡으면 욕하니까 새는 또 잡을 수도 없고. 저격수 총으로 쏘면은 잘 잡힙니다. 정확하게 날아가기 때문에. 옛날에 제가 어, 잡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욕먹을 각오하고 자수합니다. 제가 잡은 적 있어요. 새. 참새. 근데 안 잡힐 줄 알았는데 잡히더라고. 아, 미안하게.
우리 집사람이 쥐 잡아라는데, 아, 쥐 잡는 걸 한번 딱 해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래. 야, 진짜 이 양반이 쥐를 잡았구나 하고. 어제 고양이가 여기 비 오는데 여기 앉아서 쪼그리고 앉아서 쉬고 있더라고. 고양이가. 여기서 나온 거 봤기 때문에 일로 자꾸 오게 되네. 아, 저 구멍에서 나왔는데. 하, 미치겠다. 아, 뜨거워. 아, 햇빛 진짜 장난 아니네. 아, 뜨거워. 아, 나 쥐 말고 뭐 딴 거 잡을 바퀴벌레라도 없나 좀. 아, 뜨거워. 쥐가 언제 나올 줄 알고. 햇빛 때문에 도저히 못 있겠네. 이건 내가 뭐 쥐 잡다가 내가 먼저 죽겠네 이러다가. 새도 없고. 잠깐만. 아, 이쪽 동네 또 한번 가보자. 이쪽, 이쪽에 또 뭐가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뜨거워. 야, 참 진짜. 한 마리만 딱 진짜 잡으면 기가 찬데. 아, 진짜. 아, 아, 지가. 아, 오토바이 누구 건지 몰라도 완전 맛이 갔네. 몇 년 세워놨나 보다. 아, 내 오토바이 빨리 팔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다. 쥐도 잡아야 되고 오토바이도 팔아야 되고, 예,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네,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제 물건 여기 써있죠. <clears throat> 청주지방검찰청 증거물건 압제 육백이 호. 야, 뭐 셀카봉, 손목시계, 노트북, 삼성 노트 휴대폰 하나, 이어폰, 유선 이어폰, 무선 이어폰, 몰래카메라 탐지기, 피규어, 가습기, 보조 배터리, 캔들, 물병, 번개탄, 보도마카, 스파이더맨 손, 헐크 주먹, 헐크 얼굴, 자동차 모형, 스, 스타즈 구, 구체, 스타즈 러브, 통기타. 이 김영실이라는 쌍년이 다 훔쳐간 건데, 다섯 개 중에 저기 다섯 번째인데 네 개는 네 개, 네 개도 있습니다. 제가 근데 여기다가 놔뒀는데 어떤 씨발것이 다 훔쳐갔죠. 여기 써놨습니다. 제가 이곳에 있는 물건도 훔쳐가시면 경찰서 중에 몰래 갖다 놓으세요. 갖다 놓으면 고소 취하할 거고 안 갖다 놓으면 고소 진행합니다. 예. 도둑맞은 물건, 컴퓨터 본체, 장난감 여러가지, 그릇 여러가지, 왜 수십 개 도둑맞은 집에 놓을 데가 없어서 놔둔 걸 가져가면 어떡합니까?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그냥 도둑년이 가져갔는데 그거 팔려고 한 건데 도둑년이 가져가는 바람에 못 팔았거든요, 제가. 그런데 검찰에서 돌려 가져가라 그래서 가져왔는데 집에 놔둘 데가 없어요. 그때 타이밍을 놓쳐서 못 팔았으니까 집에 놔둘 데가 없어서 그냥 여기다 창, 여기 그냥 차, 어, 한테 지금 저거 안 되게 불편 안 주게 여기다 하고 여기, 여기 하고 이렇게 놔뒀는데 여기도 지금 다 뒤져서 다 훔쳐갔어요. 사람들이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뒤져가지고 훔쳐갔어요. 그냥 놔뒀습니다. 그냥 훔쳐가든지 말든지 어차피 내 손 떠났던 거니까. 그래서 그냥 벌금이라도 나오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벌금도 안 나왔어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아, 진짜 존나 개 같은 경우가.
갈아 끼우세요. 깨진 창문
자, 이거 원룸 주차장에 보관되어 있던 현수막 한 묶음 없어졌죠. 경찰서에 수사 중입니다. 자, 이걸 왜 수사하냐면은 그 현수막을요, 제가
찢어진 방충망 갈아드립니다.
주유소에다가 걸으려고 주유소에다가 돈을 다 줘놨어요. 한 달에 오만 원, 십만 원. 그래서 이제 돈을 줘놨기 때문에 가서 걸면 되는 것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가, 가서 걸으려고 그랬더니 현수막을 누가 다 들고 가버렸어. 그래가지고 주, 주유소에 한 달에 뭐 오만 원 내지 십만 원, 비싼 데는 십오만 원 주, 주고 거는데 제 돈으로 가서 결제 다 하고 송금 다 하고 해놨는데 이제 현수막 갖다 걸어야지 이랬는데 저다가 내둔 현수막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돈만 날리고 현수막을 걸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야마 돌아가지고 현수막 찾아달라고 경찰에 신고했는데 못 잡았어요. 못 잡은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 씨씨티비가 있는데 여기 씨씨티비 있죠. 보여드릴게. 씨씨티비가 있는데 자, 여기 씨씨티비 있죠. 경찰들이 어, 강력 사건이 아니니까 대충 그냥 합니다. 여기 씨씨티비 있죠. 자, 씨씨티비와 씨씨티비 사이에 여기다 놔뒀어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 오토바이 앞바퀴 있는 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놔뒀는데 열두 개를 누가 가져간 겁니다. 그래서 가져간 사람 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경찰이 붙여놓은 거예요. 저거는. 하, 못 잡았어요. 그때 열 군데 정도 십만 원씩 열 군데면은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백만 원 날아갔어요. 걸지도 못하고. 주유소에 돈 주고 씨발 다 해놨는데 현수막을 세배가는 바람에 누가 하여튼 골 때리는 인간들 많습니다. 현수막. 고양이 저서 자고 있다. <laughs> 이리 와. 팔자 좋아. 아, 근데 이 차는 주차를, 야, 진짜 씨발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 이렇게 선이 있죠. 자, 여기 또 선이 이렇게 있어요. 세대 되는 자리입니다. 세대. 자, 보여드릴게요. 한 대, 두 대, 세 대 되는 자리입니다. 여기랑 여기랑 구조가 똑같으니까. 자, 한 대, 두 대, 세 대 되는 자리에 지금 혼, 한, 야, 씨발, 뒤에도 물렸다. 뒤에도. 뒤에도 물렸네. 야. 아, 거 있어, 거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여기는 주차가 남아도나 보다, 자리가. 야, 주차한 거 보세요, 여러분. 주차한 거. 씨발, 내가 진짜 밤에 왔는데 주차 이래 했다 이러면은 전화해가지고 욕 존나게 할 텐데. 나하고 상관없으니까 넘어가겠다, 오늘. 족같이 해놨다, 주차 진짜. 야, 대단하다, 진짜 대단해. 하나, 둘, 네 대 자리를 해, 네 대 자리를. 야, 정말 징하다, 진짜. 징해. 주차 족, 족, 족같이 해놨네, 진짜. 쥐잡으러 놨다가 주차 족같이 해놓은 것까지 봤습니다. 아, 쥐새끼같이 해놨네, 쥐새끼같이 아주.
아, 나 진짜 쥐 좀 안 나오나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애들 학교 갔다 왔습니다. 쟤들 학교 갔다 와서 앉아서 놀고 있습니다. 친구들 둘이 앉아서. 자, 주차 족같이 해놓은 거 이거부터 올려야 되겠다. 쥐 잡는 것도 문제지만 그거부터 빨리 올려야지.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여기 앉아서 잠깐 휴식 좀 하겠습니다. 끝.